오늘은 마음에서 물욕을 물리치라. 마음에서 물욕을 물리치라. 마음에 물욕을 물리치라. 사람이 뛰어나게 위대한 일을 한 것은 없을지라도 속된 욕심에서 벗어나기만 하면 그것만으로도 이름이 헛되지 않을 것이요. 학문을 하는 사람이 비록 공부를 많이 하지는 못했다 할지라도 물욕을 마음속에서 물리치기만 한다면 이것으로 가히 성인의 경지에 이를 수 있을 것이다. 물욕이라는 것은 사람이라는 게 있지요. 없지는 않아요. 그러나 그걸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. 욕심이 너무 많으면 안 된다 이거죠. 자긴무신 고원사 파탈득 송정 변인명류 위학 무심중익 공부 김재등물투 변초성절이라 이렇게 됐네요. 물욕이 너무 많으면 안 된다는 얘기지요. 중국 고대의 성제인 요임금이 천자의 자리에 허유하게 양해하기 위해 말했다. 해와 달이 솟아 밝은데도 쉬지 않고 횃불을 밝혀야 한다면 이 어찌 난처한 일이 아니겠습니까? 또한 때맞춰 비가 내리는데도 오히려 물을 끌어다 논밭에 대야 한다면 이 어찌 헛수고라 하지 않을 수 있으리까. 그렇죠. 비가 오는데 뭐 논에 물을 대서 그 욕심에 의해서 그래서는 안 되겠죠. 선생께서 천하를 다스리면 천하가 잘 다스려질 터인데 헛개비나 다름없는 내가 아직 다스리고 있으니 이는 제가 보기에는 바람직하지 못한 일이다. 청하건대 부디 선생께서 전하를 맡아주십시오. 그 말에 허유가 말했다. 그대가 천하를 다스려 천하는 이미 잘 다스려지고 있어. 그런데 내가 왜 그 이름을 빌려야 한단 말이요. 이름이란 실질적인 주인의 손님에 불과한 것인데 내가 왜 손님이 되어야 한단 말이요.
백새가 깊은 숲속에 둥지를 틀지만 한 가지면 족하고 두더지가 큰 하천을 통째로 마시지만 작은 배를 채우는 데 지나지 않소. 그 청은 들려드리겠소. 천하는 내게 아무 소용도 없소. 설사 도포 입은 제관이 제사를 잘 다스리지 못한다고 해서 시측 축문 낭독하는 사람이 술병과 고기 접시를 넘어가 그를 대신할 수는 없는 법 아니겠소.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. 그렇죠. 잘 다스리고 있는데 날더러 다스리라고 한다고 해서 그것이 뭐 소용이 있느냐. 그 이름은 그대가 천하를 잘 다스리고 있는데 이미 그대가 내 이름을 빌려 단 말이요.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. 아주 좋은 얘기죠. 이게 뭐 옛날 얘기지만 뭐 들어둘 필요가 있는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 특강을 들으시는 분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고, 저의 맹자 강의를 들으시는 분, 이호설 한다지송을 들으시는 분 구독을 많이 눌러서 저의 많은 힘이 되게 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더보기를 보시고 더보기를 누르시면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까 하고 정신 놀아주려고 합니다. 저 많은 구독을 눌러주셔서 저의 많은 힘이 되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.